우리가 클럽을 끌고 가거나 던져내거나 할 때는 오른손의 역할이 되게 중요한데, 압력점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클럽을 들고 있던 이 손에서 클럽의 무게가 받쳐져 있죠. 오른손에 이렇게 받쳐져 있는데, 이 압력점을 이용해서 지렛대 같이 클럽을 이렇게 던져낼 수 있는 힘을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압력점이 검지의 요 안쪽 부분에 이렇게 클럽이 이렇게 딱 걸려야 되는데, 이렇게요. 여기를 잘 못 잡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자꾸 잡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 힘을 받지를 못합니다. 오른쪽 그립 오른쪽 부분에서 그립을 딱 받쳐놓고 있어야 내가 여기 압력을 이용해서 클럽을 샥 던져낼 수 있는 힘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콕킹이 발생했을 때 클럽을 오른손에서 딱 받치는, 아래쪽으로 툭 내려가는 요 힘을 받쳐놓고 있어야지만 여기서 내가 당기는 힘이 발생했을 때 클럽을 바깥으로 이렇게 던져낼 수 있는 힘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백스윙 top에서 코킹이 발생을 했을 때 클럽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탁 넘어갈 때 오른손 검지 안쪽에 이렇게 받쳐지거든요. 여기가 압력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압력점이 있어야 내가 끝까지 클럽 헤드의 힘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없으면 앞을 못 잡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클럽 페이스 컨트롤이라든가 클럽을 이렇게 던질 때 힘을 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클럽이 넘어갔을 때 검지의 안쪽 부분에 이렇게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걸 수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걸려 있는 거죠. 이렇게 걸려 있으면 내가 힘을 썼을 때 그 힘을 이렇게 밀어낼 수가 있죠. 여기다 걸고 다운스윙을 할 때 압력을 계속 유지하면 클럽을 휙 던져낼 수가 있습니다. 그 힘을 이용해야지 내가 왼쪽으로 몸을 힘을 이렇게 썼을 때도 제 궤도로 계속 압력을 유지하면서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탁 받쳐놓는 힘을 계속 유지하고 내가 왼쪽으로 몸을 이동시킬 때 거기에 압력이 굉장히 세지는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손으로 꽉 잡는 거는 안 돼요. 이렇게 넘어간 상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받친 그 상태, 이렇게 받쳐진 이 상태로 잡아놓고 낚싯대 던지듯 힘차게 한번 던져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처음에는 손이 나가고, 손의 힘이 풀려 있으니까 손이 나가고 걸려있던 힘이 클럽을 바깥으로 던져내게 됩니다. 싹! 낚시의 캐스팅 같은 이런 느낌이죠. 그 힘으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에 받치는 내 힘을 던져낼 수 있는 압력점을 계속 유지하고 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왼쪽 리드를 발생했을 때도 끌려가면서 클럽의 뒷부분을 받쳐주면서 헤드를 계속 진행할 수 있게, 헤드를 계속 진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클럽 페이스에 약간 스퀘어로 만들 수 있는 컨트롤도 가능한 거죠. top에서 공을 딱 받쳐놓고 던져내는 연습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무게를 만들어내면 손의 압력이 굉장히 세지거든요. 그 압력, 세진 압력을 그대로 팔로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클럽을 이렇게 당기기만 해서 헤드를 좀 가볍게 쓰시던 분들도 던져낼 수 있는 이렇게 그런 힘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스피드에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백스윙 top에서 이 압력점 넘어갔을 때 탁 받치는 요 압력점, 여기를 끝까지 유지하고 있어야 클럽을 던져내니까 여기에 힘이 걸릴 때까지 연습을 해보세요. 오른쪽 검지 안쪽, 압력을 세게 만들수록 파워를 만들어냅니다.